한인들이 미국 이민이 한창이던 천구백칠십칠 년 워싱턴 한인 노인회가 설립되었고 천구백팔십 년 지역별로 분할하여 독립된 메릴랜드의 상록회가 창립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루어낸 사십 주년 milestone을 맞이하여 오늘 저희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 기념식과 아울러 그동안 모은 자료로 사십 년 화보 편찬 기념식을 거행하게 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코비드 나인틴 사태로 저희들이 기획한 행사는 치르지는 못하였지만 오늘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회원님과 가정에서 시청하시는 회원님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부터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 화보 및 화보 출판 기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황찬섭 이사님께서 나오셔서 저희들 위해 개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십 년 전 메릴랜드 상록회 창립 때부터 함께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편집위원들의 수고로 우리 상록회의 지난 사십 년 동안의 역사적 발자취를 담은 화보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 화보는 우리 후대들에게도 좋은 길잡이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수고하신 편집위원들에게 크신 은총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최정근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기념사를 하겠습니다.
상록 회원 여러분, 그리고 임원 여러분, 그리고 여기 오신 내빈 여러분, 안녕들 하시죠? 상록회가 태동되어 언 사십 년 세월이 흘러 사람으로 치면 불혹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처럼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성대히 기념행사를 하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코비드 나인틴 엄습으로 조촐한 기념행사를 갖게 되어 전체 회원들과 이 지역 한인사회에 송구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여기 오신 우리 회원님, 또한 이 기념식을 보시고 계시는 회원님들과 기본께서 상록회가 지향하고 미래를 향하여 나가는 모든 일에 격려와 배려로 협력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상록회장 최정근 기념사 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본교회 담임 목사이신 이병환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참 아, 감사한 날입니다. 바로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 기념을 할 수 있는 날이고, 또한 화보 출판 기념식을 겸하여 가질 수 있는 참, 어, 우리 상록회 회원들이 어, 기억하며 마음에 담고 가는 어, 정말 감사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감사한 날을 맞이하시는 상록회와 또 상록회 회원들 한 분 한 분에게 마음을 담아 저의 사랑과 또 존경의 마음을 어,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백세의 시대를 보람되게 그리고 축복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세중 총영사님께서 나오셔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메릴랜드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 기념식 개최와 기념화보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주정부 지침이 더욱 엄격해진 상황에서 건실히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최정근 회장님과 상록회 회원 여러분 모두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메릴랜드 상록회는 청춘을 품고 삶을 이해하며 사랑하고 이를 실천하는 자세로 지난 사십 년 동안 동포사회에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올해에는 또 재동포 유공포상 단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기회를 빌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동포사회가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를 굳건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지혜의 등대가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구촌교회 담임 목사이신 임광 목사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지구촌 교회 성도들과 또 많은 우리 상록회 회원들 우리 교회 안에도 계시는데요. 어, 같은 마음으로 또 문안 인사를 드리고 또 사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안에 많은 어르신들이 있고 또 이 메릴랜드 지역 사회 가운데 귀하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상록회를 세워주신 것이 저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훈련되어지고 준비되었다면 이제 앞으로 열리는 또 새로운 사십 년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비전을 따라 나아가기를 우리 지구촌 교회와 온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신옥 전 회장님이 나오셔서 상록회 간추린 역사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나간 사십 년간의 상록회 발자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덕영, 권오상, 박한진 선생님을 위주로 해서 몇몇 어르신들이 기틀이 되어서 천구백팔십 년 일월 십이일 날 몽고메리 한인 노인 구락부를 창립하여서 미국에 정착한 한인 노인들의 정체성을 확립시키자는 투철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면서 수시로 관광과 여행으로 노인들의 친목을 도모하였습니다. 때로는 재정난으로 노인대학을 살리자는 기사를 신문에 내고 각종 자원봉사를 모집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거쳤지만 지금 뒤돌아볼 때 지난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상록회를 세우시고 때마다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사십 년 전의 미래를 보며 우리 후대의 선물로 상록회를 창설해 주신 선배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또 사십 년을 향한 우리 상록회가 이 시대에 걸맞는 훌륭한 상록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신옥입니다.
최은희 부회장께서 화보 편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상록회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화보를 만들자는 회장님의 제의를 받았을 때 모두가 공감하고 환영하는 일이어서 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재정 문제와 상록회 사십 년간의 사진 수집과 또한 수백 명에 달하는 전 회원과 현 회원들의 사진을 모으는 일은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첫 발을 떼기가 아주 쉽지 않았죠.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서정주 시인의 이 시가 생각나는 때입니다. 창립 사십 주년을 자축하면서 이 화보가 모든 회원님들께 인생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안영은 이사님께서 나오셔서 백순 시인의 사십 주년 기념시를 낭독하겠습니다.
언제나 푸르게 언제나 젊게 백순. 아름답고 평화로운 미국 땅, 허나 말은 통하지 않고 풍속이 어눌한 곳 메릴랜드 땅에 늘 푸른 소나무 마냥 언제나 푸르게 언제나 젊게 살아보자고 사랑과 배움의 터전을 마련한 지 사십 개의 성상. Thank you, thank you. 아침 일찍 일어나 점포를 열으며 시작한 이민의 삶 마무리하고 영어 한마디 한마디 더듬거리었고 아들과 딸과 손자녀들 일 등 학교, 일 등 직장 가지도록 뒷바라지 뼈 빠지도록 하며 미국의 문화와 세계의 지식에 귀 기울였네. 미주 한인 세대의 삶은 지나가고 있는데 언제나 푸른 상록회 시니어들, 저 푸른 하늘 위에 한국과 인류에 대한 사랑이 지워지지 않도록 영원히 새겨 놓으리. 감사합니다.
이제 축가로서 축배의 노래, 바리톤 안영수, 소프라노 권기선, 피아노 반주 박성미 선생님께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 같이 상록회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 일어서서. 무궁화 피고 지는 내 고향 삼천리, 동해의 푸른 물결 거침없이 숨쉬네. 우리들 이곳에다 무궁화를 심으며 푸른 꿈 가꾸는 상록회의 회원들. 다 앉으십시오. 이제는 화보 정정 시간으로 최정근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대표 송금복 이사님과 최혜원 이사님께 정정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편집위원들 다 나오셔가지고 케이크 어, 커팅 있겠습니다. 이제 최정근 회장님께서 감사패 증력이 있겠습니다.
상록회 사무국장 이광훈 귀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사무국장으로 재직하면서 상록회 창립 사십 주년 기념화보 편찬에 온 정성을 다하여 헌신으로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 년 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부회장 신상철 회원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부회장으로 재직하는 동안 상록회 발전에 봉사하신 노고에 감사드리면서 이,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부회장 최건희 이하 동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부회장 신우현 이하 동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이인갑 장로님 감사패. 귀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발전에 다년간 봉사하신 노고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재무 이영숙 회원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재무로 재직한 동안 상록회 발전에 봉사하신 노고에 감사드리면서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간사 신정자 회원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간사로서 재직하는 동안 상록회 발전에 봉사하신 노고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최정근. 감사패 간사 최호순 이하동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간사 박성식 이하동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감사패 간사 김종만 회원님께서는 메릴랜드 상록회 간사로서 재직하는 동안 상록회 발전에 봉사하는 신 노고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를 기리고자 깊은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메릴랜드 상록회 회장 최정근. 네. 예.
폐 기도는 신상철 부회장님께서 나오셔서 드리겠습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세세토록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상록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지나간 사십 년 동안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셨고 보호하여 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상록회 회원 모든 그 가정 가정들을 또 지켜주셨고 보호하여 주셨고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건강을 주셔서 남은 삶이 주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